안녕하세요. 짐싸는 회사원 짐플로이입니다. 지난번에 올렸던 벨기에 브뤼셀 당일치기 루트에 이은 벨기에 이 탄. 오늘 리뷰할 도시는 벨기에의 관광지 중 브뤼헤와 함께 손꼽히는 도시, 오스트 플란데런주의 주도이자 중세시대에는 북유럽에서 가장 인구가 많고 부유한 도시였던 십이 세기의 역사를 그대로 간직한 벨기에 문화적 허브, 약 이십육만 명이 거주하는 브뤼셀의 근교 도시 겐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짐싸는 회사원 짐플로입니다. 자, 그러면 겐트 당일치기 루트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작은 브뤼셀 센트럴역에서 시작을 합니다. 브뤼셀 중앙역에서 기차를 타시고, 자, 검색해 볼게요. 겐트 치시면 네, 또 헨트라고도 나오는데 이거는 뭐 네덜란드 발음으로는 G를 H로 읽어서 헨트라고 하고요. 미국식으로는 겐트라고 해서 좀 편하게 겐트로 말하겠습니다. 브뤼셀역에서 겐트 싱트 피터스 역으로 도착하신 다음에 겐트 중심가로 이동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 이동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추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스엔씨비 사이트를 들어갑니다. 벨기에 국철 사이트고요. 여기서 브뤼셀 센트럴역에서 겐트 세인트 피터스역을 고르신 다음에 날짜와 시간 정하시고요. 일단 당일치기 코스니까 오전으로 잡아보겠습니다. 아홉 시로 해보고 Plan My Journey 누르시면 이렇게 삼십사 분 걸리는 일정의 스케줄이 나옵니다. 구매 페이지로 넘어가시면 second class 타시면 되고요. 저는 return way로 끊어보겠습니다. 왕복으로 십팔 점 이 유로 standard 티켓 기준이고요. 우리나라 돈으로는 이만 사천칠백사십 원 나오네요. 왕복으로 뭐 괜찮은 가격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럼 Complete Order를 누르시고요. 여기서 Personal Information에 First Name에 성함 넣으시고 Last Name에 성을 넣으신 다음에 티켓을 받을 이메일 주소를 입력합니다.
그럼 Choose a Delivery Method라 해서 어디로 티켓을 받을 건가 하는데 피디에프 파일로 이메일로 받는다고 하시면 수월합니다. 그리고 카드, 어느 카드로 할지 정한 다음에 넘어가시면 이렇게 결제하는 창이 뜨고요. 카드 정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카드 정보 입력하시고 나서 이메일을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로 큐알코드가 찍힌 티켓이 도착을 합니다. 자, 이렇게 브뤼셀 중앙역에서 구매한 티켓을 이용해 기차를 타고 겐트 신트 피터스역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겐트 신트 피터스 역에서 내리셨으면 그 왼편으로 이동을 하시게 됩니다. 이 왼쪽으로 이동하시면 겐트 신트 피터스 station 페론 투라고 있는데요. 이 페론 투에서 트램을 타시면 됩니다. 트램을 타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트램은 이 페론 투에서 일 번 트램을 타시면 되고요. 이 일 번 트램을 타시는 방법은 티켓 판매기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거기서 티켓을 구매하신 다음에 트램을 탑승하시면 되고요. 트램을 탑승하시고 나서 펀칭을 해야 합니다. 이 펀칭이라는 게 어려운 건 아니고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펀칭 기계에 티켓을 넣으신 다음에 어디서 내릴지 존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일 존을 볼 거기 때문에 일 존을 누르시면 기계가 펀칭을 해서 티켓을 줍니다. 그 티켓을 갖고 계시면 되고요. 이 티켓을 펀칭을 안 하시면 티켓 검사를 할 때 무임승차로 오해를 받을 수 있으니 꼭 하시길 바랍니다. 페론 파이브에서 내리시면 이렇게 겐트 중심가로 도착을 합니다. 도착을 하시고 나면 바로 왼편에 세인트 니콜라스 교회가 하나 있고 이 교회가 겐트의 랜드마크라고 합니다. 이 왼편에 이 교회를 구경하시거나 그 오른쪽에 보시면 또 성 브라보 성당이라고 있습니다. 이 성 브라보 성당은 십 세기에 만들어진 성당으로 외관도 멋있을 뿐만 아니라 내부에도 볼거리가 꽤 있는 교회입니다. 티켓 가격을 볼게요. 개인으로 들어갔을 땐 오디오 가이드를 포함하면 사 유로고요. 오디오 가이드만 들을 시에는 일 유로입니다. 그리고 여는 것은 아침, 여름에는 아홉 시 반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겨울에는 아침 열 시 반부터 오후 네 시까지 운영을 하고요. 일요일에는 채플이 있을 땐 한 시부터 오픈을 합니다. 성 브라보 성당까지 보셨다면, 성 브라보 성당까지 보셨다면 그 다음으로 갈 곳은 그라벤스틴 성인데요. 도보로 팔 분 정도 걸립니다. 이 레이어강을 건너시기 전에 프라이 윌리라는 피시앤칩스 식당이 있습니다.
음, 이 식당의 좀 특징은 피시앤칩스도 맛있거니와 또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겐트의 로컬 맥주들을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한번 식사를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자, 식사하셨다고 하고 레이어강 건너시면 됩니다. 레이어강 건너셔서 그라벤스틴으로 가시면 그라벤스틴 성을 가실 수 있습니다. 그라벤스틴 성도 겐트의 주요 관광지 중 하나이고요. 현재는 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월 삼일까지 운영을 안 하지만 저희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코로나가 잠잠해지고 나서 여행을 가는 걸 말씀을 드리니까 아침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 열리고요. 티켓은 다섯 시까지만 판매를 하네요. 금액을 한번 보겠습니다. 금액은 개인으로 갔을 땐 약 십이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는 한 만 육천 원 정도 되니까 그렇게 저렴한 가격은 아닙니다. 그래도 여기가 가장 상징적인 곳이라고 보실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방문드리는 걸 추천드리고, 그라벤스틴을 보셨다면 이 레이어강을 따라서 쭉 걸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걸으실 때는 이 윗방향으로, 아래보다는 윗방향으로 가셔서 프라이데이 마켓까지 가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 프라이데이 마켓은 말 그대로 시장이고 광장입니다. 이 프라이데이 마켓에선 장이 항상 열리고요. 거기서 식재료나 그리고 기념품 같은 걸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갔을 때는 거의 마감 시간이어서 많이 닫고 있어서 구경을 많이 못했는데, 겐트에서는 가장 큰 시장이 열리니까 한번 가보시길 바랍니다. 겐트 당일치기 루트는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고요. 이 겐트 중심가가 도보로 조금만 걸으시면 다 관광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골목골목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무엇보다 중세시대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기 때문에 골목골목 구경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인터넷에 보니까 브뤼셀에서 겐트를 가는 방법을 검색하신 분들이 많아서 가는 방법에 대해서 좀 더 포커스를 맞춰서 이번 영상을 꾸며봤습니다. 겐트 당일치기 루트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알차고 유익한 여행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짐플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